행복한교회 청소년부 온라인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시간에 찬양으로 나아가기에 앞서서 오늘은 서로를 축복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비록 우리 얼굴은 보지 못하지만 마음으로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 떠올리면서 또 선생님들 얼굴을 떠올리면서 우리 마음을 담아 우리 청소년부 공동체로 불러주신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 진심으로 축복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당신은 하나님의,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우리 한 번 더 축복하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크신 계획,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 찬송을 드려도 늘 아쉬움만 뿐일세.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여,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예수 뿐일세. 주 얼굴 한번 뵈온 적 없으나 그 눈빛 내게 깃들고 주 손 한번 나 잡은 적 없으나 그 체온 나는 느끼네. 주 얼굴 한번, 주 얼굴 한번 뵈온 적 없으나 그 눈빛 내게 깃들고 주 손 한번 나 잡은 적 없으나 그 체온 나는 느끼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 찬송을 드려도 늘 아쉬움만 뿐일세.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한 주간의 삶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오늘도 영상 앞으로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이 짧은 시간, 먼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주님 앞에 드려지게 하시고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시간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벌써 9월의 마지막 주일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삶과 건강을 붙잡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이 우리 삶을 붙드시고 지켜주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 또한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세요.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야고보서 1장 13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아멘. 우리는 지난주까지 시험의 좋은 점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시험 자체는 어렵고 힘든 일이지만 우리가 그 시험을 잘 견디어낸다면 우리의 믿음이 견고하게 자라고 또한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지난 몇 주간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힘든 시험이 찾아오더라도 그 가운데 우리가 믿음의 확신과 믿음의 선택을 할 수 있다면 시험은 축복의 통로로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시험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때가 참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험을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는 것은 고사하고 시험 때문에 아파하고 슬퍼하고 고통만 받다가 끝나는 경우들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럴 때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거나 질문하곤 합니다. 하나님, 왜 저한테 이런 시험을 허락하셨나요? 하나님, 제 믿음을 조금 더 강하게 해주셨더라면 이런 일이 안 일어났을 텐데 왜 두 손 놓고 보고만 계셨나요? 정말 하나님께 책임을 물어도 되는 걸까요? 이에 대해 야고보는 1장 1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아멘. 야고보의 대답이 무엇이죠? 그것은 하나님의 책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시험 가운데 무너지고 시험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본문 14절과 15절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시험 가운데 믿음이 작동하지 않는 것은 바로 우리의 욕심 때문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탓이 아닙니다. 욕심 때문에 믿음이 작동하지 않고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잘못된 선택을 할 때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은 우리가 시험을 만났을 때 우리의 믿음의 작동을 방해하는 우리 안에 감춰진 욕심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고 그 욕심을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 나눠보려고 합니다. 첫째로 우리 마음속에 있는 욕심은 악을 향한 욕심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하라고 한 일을 할 때 재미와 기쁨을 느끼나요? 아니면 하지 말라는 일을 할 때 재미와 즐거움을 느끼나요? 우리 대부분은 하지 말라는 일을 할 때 더 큰 재미와 즐거움을 느낍니다. 예를 들어서 정해진 시간에 핸드폰을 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이나 선생님 몰래 핸드폰을 할 때 재미가 더합니다. 또는 성인이 되어서 떳떳하게 담배를 필 때보다 학창시절 어른들의 눈길을 피해 몰래 피는 담배 맛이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하지 말라는 일을 할 때 다가오는 스릴을 즐깁니다. 왜냐하면 우리 마음속에는 악을 향한 욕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것을 행하고 싶어하는 욕심과 욕망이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안에 있는 첫 번째 욕심입니다. 두 번째 욕심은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는 욕심입니다. 이 말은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도움 없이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살고 싶어하는 욕심입니다. 이 정도 일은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아도 내가 충분히 할 수 있어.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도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갈 수 있어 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믿고 싶어하는 욕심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보다는 내 생각과 내 방식과 내 경험을 쫓아가기 쉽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 마음속에는 안전에 대한 욕심이 있습니다. 위험과 시험이 찾아올 때 우리는 보호 본능이 작동됩니다. 문제는 나를 지키려고 하는 이 보호 본능의 욕심이 점점 커지면은 하나님의 뜻을 어겨서라도 내 시간과 내 물질과 내 건강과 내 것을 지키려는 마음이 더 강렬해진다는 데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 안전의 욕심의 소리에 마음을 빼앗기게 된다면은 하나님의 뜻을 어겨서라도 나에게 이득이 되는 일들을 선택하기 쉽습니다. 이것이 우리 마음속에 숨겨져 있는 세 가지 욕심입니다. 이 욕심들은 평소에는 잠잠히 우리 마음속에 숨어 있습니다. 그러다가 시험이 찾아오면 불쑥 고개를 듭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 속삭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건 너무 재미없지 않을까? 에이, 이 정도 일은 하나님의 도움 없이 나 혼자 힘으로 감당할 수 있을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다가 내가 손해보면 어떻게 하지? 그 욕심의 유혹이 얼마나 달콤한지 성경은 그 욕심의 소리가 우리의 마음을 미혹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미혹하다라는 말은 헬라어 델리아르라고 하는데 이 말은 낚시에 사용되는 미끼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엔 달콤해 보이지만 무는 순간 어떻게 될까요? 네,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마음속에 끊임없이 들려오는 이 욕심의 소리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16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속으면 죽습니다. 물고기가 눈앞에 있는 미끼가 맛있다고 덥석 무는 순간 그 물고기의 생명은 끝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마음의 욕심의 소리가 아무리 달콤할지라도 우리가 속아서는 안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 미끼를 파악하고 피해갈 수 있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진짜를 바라보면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인 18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속지 않는 길은 하나입니다. 진짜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참 많은 명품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많은 명품 못지않게 더 많은 짝퉁들도 있습니다.
명품과 짝퉁을 구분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수많은 짝퉁들을 구입해서 그것을 연구하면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진품 감별사들은 짝퉁을 연구하지 않고 진품을 연구한다고 합니다. 진품을 보고 또 보고 만지고 또 만지고 연구하고 해체하고 그렇게 진품을 많이 만지고 바라볼 때 어떤 것이 가짜품인지를 판별할 수 있는 눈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끊임없이 들려오는 욕심의 유혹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진짜를 바라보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바라봐야 할 진짜는 무엇일까요? 우리를 낳으신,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배우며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연구할 때 우리는 무엇이 우리를 살리는 하나님의 뜻이며 무엇이 우리를 망하게 하는 욕심의 소리인지를 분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소년부 여러분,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음속에 욕심의 소리는 참 달콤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낚싯바늘에 깨어져 있는 미끼에 불과합니다. 덥석 무는 순간 그것이 우리를 상하게 할 것입니다. 반대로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지만 우리를 살리는 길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설교 말씀에 귀 기울이시고 매일의 삶 가운데 말씀을 펴보고 또 교회 생활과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함으로 내 삶에 진짜 유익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 시험 가운데 나를 더 성장시키는 최고의 선택을 하는 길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그 말씀대로 따라가는 행복한교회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진리의 하나님, 매일의 삶 가운데 우리가 믿음의 선택을 하길 원합니다. 그러나 매 순간 우리 마음의 잘못된 욕심이 믿음의 선택을 가로막는 것을 보게 됩니다. 때로는 죄 짓는 것이 재미있어서, 때로는 나 혼자 힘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해서, 때로는 믿음의 선택을 하다가 손해볼까봐 여러 가지 욕심이 우리 마음속에 일어납니다. 그러나 속지 않겠습니다. 진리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서 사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은 사명선언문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화면을 보면서 각자의 자리에서 함께 낭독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가치를 따라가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따라갑니다. 우리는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기대합니다. 교회와 학교, 그리고 가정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는 살아있는 모든 것을 소중히 여기며 존중합니다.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가꾸고 보존합니다. 우리는 불평하기보다 감사하며 비난하기보다 격려하고 섬김받기보다 섬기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욕심을 따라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로 결심하는 행복한교회 청소년부 친구들과 사랑하는 선생님들의 삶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이것으로 행복한교회 온라인 예배를 마치고 광고하겠습니다. 광고는 늘 똑같습니다. 우리 예배를 드리고 난 다음에는 유튜브에 꼭 이름과 출석합니다 댓글을 달아주시고요. 영상 예배를 캡처해서 목사님에게 카톡으로 보내주는 친구들에게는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사진을 보내준 친구들을 추첨해가지고 BBQ 치킨 기프티콘도 한 명에게 나가고 있으니까요. 우리 친구들 많이 참여해서 이 얼굴 보지 못하는 이 상황 가운데 우리가 기프티콘으로라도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 건강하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